2개의 홈런, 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
센터 쪽 타구입니다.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다음 타자는 나지완 선수입니다.
4번 타자 좌익수 나지완.
시즌 3할 1푼 8리 5개의 홈런, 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안타가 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아 타이거스. 1루 주자 3루에서 멈춥니다.
5번 타자 1루수 장성호.
타석에 장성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초구 싸움이
주자 1, 3루 2구째 날카로운 타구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1루 주자는 2루까지. 기아 타이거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1대0.
6번 타자 유격수 이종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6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9, 주자는 1루와 2루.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밀어냅니다. 오른쪽에 안타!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홈송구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